도쿄의 아침. 출근하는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인다. 햇살이 비치는 공원은 평화롭다. 일본은 편의점보다 마트가 더 괜찮다고 해서 둘러본 곳. 맛있는 것들이 싸게 나와 있어서 아침으로 딱 좋았다. 2일차의 첫 일정은 아사쿠사 방문. 도쿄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이라고 한다. 우에노에서 지하철로 20분 거리.
찍어서 이쁜 거 올려줘. 가장 잘 찍은 걸로 올려줘.
정문으로 들어가면 다양한 먹거리와 기념품을 파는 곳이 나온다. 야경도 이쁘다지만 밝을 때 풍경도 이뻤다. 점심은 스시 에도마루.
너 미숫가루를 안 먹어봤니?
우롱차를 처음 마셔봤는데 보리차 같고 맛있었다.
먹어봤지? 미숫가루 설탕 안 타고. 얘들아, 올려줘.
구글에서 평점이 괜찮아서 갔는데 점심 메뉴는 굉장히 무난.
냉장고 다 쳤는데
외국인들이 많은 곳이었다.
세 명이 다 찍는 신기하네.
우에노로 돌아와 조금만 걸으면 나오는 아키하바라. 촬영을 통제해놔서 굉장히 새로운 느낌이 들었고 다양한 애니 굿즈, 메이드 카페의 호객행위 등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었다. 저녁은 네기시라는 곳에서 우설을 먹어봤다. 가격대가 있긴 했지만 무난한 맛이었고 우설은 생각보다 보통 고기와 비슷한 맛이었다. 근데 이 마수프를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다. 야식으론 몬자야키와 오코노미야키를 먹은 곳은 이곳. 회사 건물 내에 있는 곳이라 퇴근한 현지 직장인들로 붐볐고 이번 여행에서 가장 성공한 식당인 것 같다. 몬자야키는 치즈와 토핑에 따라서 맛이 다양하게 나뉘는 것 같다. 추천 조합을 물어보고 시켜보는 것도 좋겠다. 오코노미야키도 보들보들하고 맛있었다.
내가 뭔가 사람 움직이는 거야.
야끼우동은 생강 절임 맛이 너무 강해서 조금 불호였다.
노량진에.
도쿄는 일본의 도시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좋은 것 같다. 오늘의 디저트도 로손에서 산 롤케이크. 빵이 부드럽고 크림이 가볍고 달았다.